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핵융합 과학 동아리의 양조 달서
저희는 핵융합 과학동아리의 레전드조 장래호
이진영입니다.
지금부터 저희는 유리병 속 생태계의 생물의 생물의 생활에 영향을 끼치는 비생물의 요소란 무엇인지 설명하겠습니다. 우리 핵융합 과학 동아리 레전드조 이진영이 설명하겠습니다.
비생물 요소란 생물이 아닌 환경인, 즉 물과 공기와 또 이제 흙을 말합니다. 흙 같은 요소를 말합니다. 그리고 비생물 요소는 여기 이제 피난처와 그리고 여기에 죽은 동물의 시체, 이것이 비생물 요소고요. 예, 피난처와 같은 것은 이제 여기 생태계의 생물들이 스트레스 받을과 숨을 곳을 마련하는 곳이고요. 이제 죽은 동물의 시체는 이제 죽은 동물이 시체가 되는 것이고 용존산소라는 것을 낮춥니다.
다음은 저희 유리병 생태계 안에 있는 비생물 요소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동물의 시체와 피난처 등 많은 요소가 있지만 세 가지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햇빛입니다. 햇빛은 수초가 광합성할 빛과 충분한 온도를 제공하여 줍니다. 다음은 공기입니다. 공기는 용존산소로 나타내며 산소, 생물들이 가장 필요한, 생물들이 살아가는 데 가장 필요한 호흡을 하게 해줍니다. 다음은 물입니다. 물은 이 생명체들이 살아갈 호흡기 역할을 해줍니다.
아, 이게 저희 과학 동아리 레전드조의 안에서
지금까지 핵융합 과학동아리 레전드조 장래호
이진영입니다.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